이동형 작가의 촌철살인이 화제라는디.
내란 전담 재판부 진작 만들었어야 된다는 어, 사람들이 되게 많고 음, 많이 늦었죠.
늦었죠, 많이. 예. 예를 들면은 대통령이 한번 언급했습니다. 내란 전담 재판부가 왜 위헌이냐 이렇게. 그때 했었어야 돼 사실. 근데 지금 너무 delay가 너무 늦었죠. 근데 지금 일 심 판결 앞두고 지금 만든다? 좀 모양새 빠지는 것 같아요. 저는 일 심 판결을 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다 그런 생각 들고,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대통령이 해외 순방 중이잖아요. 그리고 뭐 유에이도 그렇고 이집트도 그렇고 각종 성과를 막 갖고 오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? 그럼 스포트라이트는 대통령이 집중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민주당이나 국회도 아마 그, 그 생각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번 해외 순방 갈 때 이 법사위에서 시끄러워가지고 다 묻혔거든요, 그게.
맞아요.
그래서 대통령실이 좀 불쾌했던 건 사실이고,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일을 좀 없게 해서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를 회복했으니까 어쨌든 대통령이 여당 소속이기 때문에 대통령 지지율이 단단하게 받쳐가면 당 지지율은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은 스포트라이트를 대통령한테 비출 수밖에 없다.
네. 네.
이재명의 시간이다. 그걸 좀 활용할 필요가 있는 거죠.
이 작가님의 말이 공감되면 좋아요 좀 눌러봐요.